발 한번 볼게요. 따끔합니다.
너무 오래돼가지고 학교 다닌 지.
오늘 단편 영화 사전 미팅? 그걸 하고 왔는데 아, 뭔가 제가 생각해도 좀 망한 것 같아요. 너무 오랜만에 그 막 그런 미팅 현장을 나가서 그런지 뭐 대사를 칠, 치고 막 몸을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여기, 여기가 너무 떨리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긴장되고 내가 지금 뭐 하는 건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속으로 계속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게 맞나? 맞나? 이게 맞나? 이 생각을 계속했던 것 같아요. 완전 망했어. 저 스스로한테 너무 불만족스러운 연기를 했던 것 같고 좀 갈피를 많이 못 잡았던 것 같아요. 하는 내내. 그래서 좀 많이 아쉽고 뭐 같이 하기로 하신 배우분들은 되게 다들 연기를 자연스럽게 잘 하시고 그런데 저만 좀 둥둥 뜨는 것 같아서 그게 좀 아쉬웠어요. 그래도 이제 정식으로 찍게 될 시나리오를 보고 더 열심히 연습을 해야겠다 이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하, 너무 찝찝하게 귀가해야 되는 이 기분. 퇴근하고 연습실에 왔어요. 오늘이 그 제가 취미로 하고 있는 댄스팀에서 Sugarcoat라는 노래를 처음으로 연습을 시작하는 첫날인데 안무를 안 해왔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원래 연습 시간이 네 시인데 지금 두 시예요. 두 시 칠 분인데 조금이라도 좀 눈에라도 익히고 가려고, 안 그러면 저 혼자 너무 슬프니까 그러려고 따로 연습실을 잡아서 왔고요. 근데 이상하게 토요일이 좀 다른 요일에 비해서 유난히 이 시간만 되면 잠이 미친 듯이 쏟아져서 너무 힘들거든요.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다른 요일에 이 시간에는 이렇게까지 막 미친 듯이 잠이 쏟아지진 않는데 유난히 토요일이 그래요. 그치만 해야지. 진짜 하기 싫어 죽. 아니야, 난 하고 싶어. 제가 그 댄스팀에서 엔시티 일이칠의 팩트체크라는 노래를 안무 커버를 해서 다 같이 이제 영상을 올렸었는데, 그때 영상 촬영을 도와주신 촬영 감독님께서 본인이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댄스팀 유튜브 채널에 나와줄 수 있겠냐 하셔가지고 어, 너무 좋은 기회 같아서 일단은 나가고 싶다고 말해놓은 상태인데, 이게 저는 일회성으로 나가는 줄 알았는데 고정 멤버까지 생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일정만 그리고 내 체력만 따라준다면 하고 싶거든요. 근데 하고 싶은 건 너무 많은데 시간이 너무 없어. 그거를 쪼개 쓰는 것도 능력이겠죠? 그치만 난 그런 능력이 아직 없어. 그치만 하고 싶어. 그럼 해야지. 반대로 꽂았나? 너무 배고파서 이거 반 쪼갈만 좀. 이게 진짜 존맛탱이거든요. 제가 막 토마토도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 바질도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 베이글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이건 진짜 맛있어요. 진짜 맛있다. 와, 이 맛이야. 이 맛이야.
가시면 됩니다. 네, 구두것처럼 딱 나가다 붙였다가 벌려주시고, 그 다음에 다리는 앞으로 나갈 때 잡고 쭉 하면서 내 겨드랑이 옆으로 이렇게 당겨주세요. 자, 요거를 같이 하면은 갑니다. 세, one and two, three, four까지 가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따다다.
아, 하기 싫어.
이렇게 해서 딴따다다 I love me 차다 이렇게 넘어가거든요.
근데 슈가코트 반복이라.
삼 절, 이 절은 반복이고 삼 절은 또 안무가 또 달라요.
영 점 오 할 수 있을 수도 있어.
나 이거 너무 메뚜기 춤이 되던데. 어떻게 하는 건데?
이제, 이제 할수록 고급 메뚜기가 되어가는. 좀 괜찮은 메뚜기가 된 것 같아.
어, 나도.
어.
네가 할 때 약간 이런 이렇게 하거든. 네가 뭐라든지 어, 어, 든 하고 든지 든 따, 따, 네가 뭐라든지 내 맘대로 난 춤을 추지 추지.
네가 뭐라 든지.
아, 여기
왼쪽은 살짝 구부리면 이제 더 이렇게 깊게 내려가지겠죠? 찍었지? 어. 찍고 또 찍었지? 어, 그렇게.
여기부터 여기까지.
그걸 강, 강하게 이제 주면 더 멋있으니까.
좀 이상한데요?
<laughs>